반갑습니다. 저는 여호수아 이 강을 맡은 이새나 집사입니다. 우리는 일 강에서 영적 전쟁의 방법으로 첫째, 마음 안에 천국을 이루고 둘째, 마음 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새겨야 함을 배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이 강에서는 약속, 비전을 붙잡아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마음을 지키는 영적 경영의 원리가 무엇인지 여호수아 일 장을 통해 살펴보려 합니다. 사람은 그가 가진 세상을 보는 눈에 따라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믿는 사람, 비관주의자입니다. 믿고 싶은 대로 보는 사람, 낙관주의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대로 보는 사람, 비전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함께 여호수아 일 장에 등장하는 비전의 사람, 지도자 여호수아가 붙잡았던 승리의 원칙은 무엇이며 오늘 비전의 사람이고자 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은 무엇이었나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차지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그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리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땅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내가 밟고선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백성의 땅이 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약속이 아무리 분명해도 내가 보는 나의 모습, 내가 처한 환경 등 나의 생각을 기준으로 삼으면 약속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후임자가 되어 많은 백성을 이끌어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어떤 격려를 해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삼 장 이십팔 절에서 그의 목자 모세를 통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으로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통한 격려는 여호수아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신실한 관계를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지금 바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시다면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서로가 그런 사람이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지도자 모세의 격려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었던 여호수아는 어떤 훈련들을 거쳐 모세의 후계자로 세워졌을까요?
무엇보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였고 모세의 수종자로 회막을 떠나지 않고 섬겼으며 자신이 섬기는 목자인 모세에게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는 섬김과 순종의 훈련을 통해 모세의 스피릿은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흘러갔고 그렇기 때문에 후계자로 세워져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주의 종을 통해 백성들에게까지 계승되고 확장됨을 여호수아는 보여줍니다. 둘째, 좌우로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라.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지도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첫째, 강하고 담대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요? 회전 동작 횟대를 하는 발레리나처럼 시선을 한 군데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을 향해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선은 마땅히 바라보아야 할 것에 고정되어 있나요? 시선이 흔들리면 마음이 흔들리고 결국에는 어설픈 무용수처럼 넘어져 크게 다치게 됩니다. 마땅히 보아야 할 것에 시선을 고정한다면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지 않기 위한 노력은 할 필요조차 없어집니다. 두 번째 지도자의 자세는 자기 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장 팔, 구 절에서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고 명령하시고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 언어, 행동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보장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약속을 말하며 말한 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때때로 경솔한 자기중심의 말이 관계를 망가뜨리거나 공동체의 하나됨을 해치는 경우가 있으니 지도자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훈련인 것 같습니다. 날마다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지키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지도자의 자세는 비전의 제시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삼십팔 년 전 정탐했던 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곳은 믿음과 순종으로 취해야 하는 땅입니다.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주셨음을 믿고 밟는 구체적인 행위가 따라야 합니다. 비전은 목표만이 아니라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행동까지를 포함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도 밟아야 할 땅을 주셨습니다. 그 땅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함께 정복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부르심에 성실하게 응답하라. 앞으로 펼쳐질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한 지도자의 자세가 이러했다면 백성이 해야 할 준비는 무엇일까요? 여호수아 일 장 십일 절은 양식을 준비하라고 말씀합니다. 익히 들으셨듯이 우리는 육의 양식을 포함해 영의 양식 그리고 사명의 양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싸움에 필요한 전투 식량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말씀으로 훈련받은 우리 각자는 주신 바 그 은혜의 힘으로 하나님의 필요를 섬기는 땅인 가나안을 취하기에 합당하고도 충분한 양식을 각자 준비해야 합니다. 이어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먼저 기업을 받은 두 지파 반이 가나안 정복 전쟁 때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며 안식을 얻기까지 돕습니다. 은혜를 먼저 경험한 자라면 앞서가며 나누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재능이나 물질이나 관계나 조금이라도 내가 남보다 많이 가졌다고 생각되는 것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 주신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지 못하셨다면 없는 중에라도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의 리더십에 대한 백성들의 자세를 살펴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그들이 모세에게처럼 전적으로 순종했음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인 질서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은 먼저 나의 자리를 알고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능해집니다. 리더십이나 나의 위치에 불만이 있다면 그 불편한 부분을 붙들고 입술의 불평이 중보의 말들로 바뀔 때까지 마음을 다해 기도한다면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강을 공부하면서 저는 스스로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약속을 붙잡고 걷고 있는가? 내 믿음의 그릇은 주신 약속을 담기에 합당한가? 나는 그 약속 안에서 주변을 세우고 있는가? 저는 날마다 이 질문으로 스스로를 돌아보며 말씀을 통해 주시는 약속을 붙잡고 믿음의 그릇을 키워 약속하신 땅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또한 오랜 동안 섬기고 있는 예능 어와나 클럽을 통해 우리 자녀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세워가고자 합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나의 자리에 합당하게 행하여 공동체가 견고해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나눈 마음을 지키는 영적 경영의 원리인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 둘째, 좌우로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라. 셋째, 하나님의 부르심에 성실하게 응답하라는 말씀으로 나의 마음을 잘 지키며 공동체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